좋은 말씀 전하러 왔습니다. 물 한 잔만 마실 수 있을까요? 집에서 잘 쉬고 있다가 쪽지를 하나 받았습니다. 따끔한 쪽지. 자, 따끔한 다이렉트. 아주 압정이 송송 박혀있는 다이렉트를 하나 받았어요. 제목, 남편, 아니 이거 너무 비꼬는 것 같죠? 남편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지혜로운 아내가 되는 방법. 이렇게 적혀있죠. 누가 또 이렇게 친히 랜선으로 자객을 보내주셨어요. 랜선 시어머니들의 이 랜선 회초리 때문에 이 쥐며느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아주 그냥 랜선으로 멱살을 잡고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우리 유튜브 친구들. 화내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다이렉트를 쓴 정성을 높이 사서 10원 쳐드리고 읽어는 드릴게요. 자, 남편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지혜로운 아내가 되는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남편의 말에 호응 잘해주기. 빠밤. 효과음도 넣어드립니다. 님아, 제가 방청객입니다. 결혼으로서 동원된 평생 방청객이에요, 이놈의 새끼. 제가 방청객이고 우리 집 개가 방청견이에요. 우리 오빠도 술 먹으면 개가 되고 우리 포도도 개잖아요. 둘이 카테고리가 같으니까 그렇게 이야기꽃이 만발하. 아니, 호응 다 해주다가는 숨 넘어간다니까요. 우리 오빠가 말이 진짜 많아요. 먼 어릴 적 옆집 누나 여기 인중에 여드름난 얘기까지 해요. 이거 호응 어떻게 할 거야? 이거 호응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니, 나는 리액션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 와, 좋겠구나. 여드름이 났구나. 호르몬이 넉넉했구나. 그 압출을 제때 해야 블랙헤드 대가리가 안 생기는데 관리했나 모르겠네. 뭐 이렇게 합니까? 원래 30 중반 넘으면 이유 없이 두통이 생겨요. 정말 이런 뭐 피톤치드에 묻혀 있어도 두통이 생기는데 내가 그날은 진짜 읍소를 했어요. 오빠 미안한데 오늘 내가 진짜 머가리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 혹시 말을 조금만 적게 해줄 수 있어? 최대한 공손하게. 그러면 이제 들어는 주세요. 그분이 거실에서 혼자 백사봉 백사봉 아이씨 왜 안 돼? 아이씨 백사봉. 아니, 혼자서 백사공씨를 그렇게 찾으면서 막 욕을 하고 있어요. 머리 아프니까. 뭐 하나 보면은 리모컨을 잡고 백사공씨 욕을 그렇게 해요. 나 처음에 이제 내 욕하는 줄 알았어. 그래서 잘 들어보면은 104번.
104번.
스포츠 채널 숫자예요. 우리 집 최근에 TV를 바꿨거든요. 제가 바꿔줬어요. 큰맘 먹고 하나 바꿔줬는데 이게 너무 최신식인 거야. 이 리모컨에서 음성인식을 되긴 되는데 이 이놈 새끼가 음성인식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계속 리모컨만 붙잡고 백사공 백사봉 아주 머리가 아파 죽겠어. 그리고 두 번째, 남편을 인정해 주기. 인정 인정. 자, 부정한 적 없죠? 3번, 남편은 아내하기 나름입니다. 응원을 하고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화이팅! 화이팅!
감사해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이렇게 무릎 꿇고 감사합니다. 우리 아파트가 되게 오래된 아파트예요. 혹자들은 고조선 건국 이전에 우리 아파트가 태초에 먼저 있었고 나머지가 이제 건국되었다라는 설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즘 아파트에는 1층에서 이제 잡잖아요. 뭐 이렇게 뭐 출입카드라든지 동호수를 적어야 문이 열리는데, 우리 아파트는 건국 이전에 있었기 때문에 홍익인간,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항상 오픈 마인드. 누구나 와서 초인종을 때리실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전에 있으면 진짜 막 띵동 해서 나가보면은 아주머니 두 분 정도가 얼굴에 꿍꿍이는 가득하신데 굉장히 선한 얼굴로, 그 약간 그 학습된 선한 얼굴 있죠. 선한 얼굴로 물 한 잔만 마실 수 있을까요? 그렇게 초인종에 얼굴을 가까이 대세요. 물 한 잔만 마실 수 있을까요? 누구야? 우리 집 옹달샘이라고 소문낸 사람 누구예요? 와서 그렇게 물을 찾아요. 서울시면은 아리수가 공짜라기도 하지 경기도에서는 아리수도 없어요. 아니면은 이제 노골적으로 좋은 말씀 전하러 왔습니다. 땡! 틀렸습니다. 저는 이미 남편한테 좋은 말씀을 귀에 딱쟁이가 생기도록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좋은 말씀이 필요가 없습니다. 어릴 적 옆집 누나 인중에 여드름 난 얘기까지, 그런 좋은 얘기까지 듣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좋은 얘기가 필요가 없어요. 그거 외에도 지금 뭐 훈장님 방귀 뀌는 소리를 밑에 잔뜩 적어주셨는데, 그래요. 뭐 남편의 자존감을 높이는 호응, 인정, 칭찬 다 좋은 말이에요. 선생님 말이 맞습니다. 제가 대한민국이 허락했던 구권곤듀가 우리 선생님의 말을 높이 새겨듣고 가슴속 깊이 품고 살겠습니다.
넓은 세상 편견 없는 세상.
근데 너무 걱정을 안 해주셔도 되는 게, 저희 오빠는 이미 자존감이 하늘을 쳐요. 겁나 높아. 자존감이 겁나 높아요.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다 이거죠. 우리 오빠 이제 결혼하고 이제 살이 한 10kg 이상이 쪘는데 벌크업이 아니라 이게 살크업이죠. 또 특이하게 살이 찌면은 여기 얼굴에만 그렇게 살이 쪄요. 오빠가. 본인도 알고 있어. 제가 아무리 뭐 살을 빼라고 해도 자기 되게 백종원처럼 이렇게 부자처럼 생기지 않았네요. 아니, 골목 식당에 없는 백종원은 곤란하다고요. 그냥 동네 골목길에 서 있기만 한 백종원은 곤란해요, 오빠. 자존감이 너무 높아요. 자기는 지금이 제일 이쁘대. 지금이 리즈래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공복에 체중을 자기가 딱 재봤는데 79.9 이렇게 찍혀 있는 거야. 진짜 한 10kg 찐 거죠. 그래서 제가 옆에서 이 그랬더니
속이 꽉 찬 남자 79.9, 체중도 99.9.
이미 자존감이 꽉 찼어요. 자존감이 79.9라고요. 그러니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